2025년 65세 이상만 누리는 알짜배기 혜택 TOP 5 모르면 나만 손해. 혹시 매달 50만 원 이상 아낄 수 있는 국가공인 치트키 알고 계셨나요? 2025년 65세 이상이라면 무조건 챙겨야 할 알짜 혜택 top 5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는 병원비 아껴주는 공짜 방어막, 독감과 폐렴구균 무료 예방접종. 4위는 평생 두 개는 나라가 쏴주는 치과 임플란트 비용 지원. 3위는 매달 나오는 공짜 커피값, 통신비 할인. 2위는 전국을 누비는 프리패스, 지하철 무료와 KTX 할인. 대망의 1위는 숨만 쉬어도 통장에 따박따박 꽂히는 기초연금입니다. 자, 그런데 이 모든 혜택 서류 떼고 뛰어다닐 생각에 머리 아프시죠? 진짜 반전은 이 중 상당수가 복지 멤버십 하나만 신청해두면 당신이 혜택 대상자라고 나라에서 먼저 연락이 온다는 사실. 그러니 지금 바로 주민센터에 복지 멤버십부터 문의하세요. 아따, 구독, 좋아요 아끼면 똥 되는 거 아시죠? 팍팍 눌러주세요.